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은 SKT 해킹 사태와 관련해서 중국의 해커 집단이 이것을 했다라는 설이 지금 유력하게 대두됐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 안보에 대한 중대한 위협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강하게 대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제 SKT 침해 사고와 관련해서 민간합동조사단에서 조사 결과를 발표했거든요. 근데 이게 무려 3년 전에 악성 코드가 심어져 있었고요. 3년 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윤석열 정부가 시작됐을 무렵이죠. 그리고 가입자 식별키를 기준으로 해서 약 2,700만 건의 유심 정보가 유출됐다라고 합니다. 2,700만 명 엄청난 숫자죠. 그러니까 사실상 휴대폰을 안 쓰는 어린아이들 뭐 이런 애들을 빼고 나면은 사실상 거의 전 국민에 가까운 국민들의 유심 정보가 유출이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조사 결과에서 특이했던 점은 악성 코드가 BDF 도어라는 악성 코드를 썼다라고 합니다. 이 SKT 서버를 쭉 검색을 해보니까 BDF 도어가 심어져 있는 거는 발견을 한 것이고요. 이게 보니까 3년 전에 최초로 이런 게 있다는 게 보고된 악성 코드입니다. 윤석열 정부 초기부터 뭔가 이런 프로그램을 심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합리적인 추단이 되는 것이고요. 이 중국 해커 집단 중에 레드맨션이라는 집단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중동이나 아시아 지역 통신사를 공격하면서 BDF 도어를 활용했던 사례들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추론이죠. 아, 중국의 해커 집단들이 그때 BDF 도어라는 본인들이 흔히 쓰는 그 당시 유행했던 악성 프로그램을 가지고 SKT에 3년 전에 그 악성 정보를 심었다. 예, 이런 지금 추정이 가능한 것이고요. 그래서 어제 기사가 SKT 해킹이 중국 해커 집단의 소행이라는 설에 무게가 쏠린다. 그리고 미국 등 전 세계를 노리고 있다. 이런 지금 기사가 났습니다. 엄청난 사건이고요. 저는 처음에 SKT 그 유심 정보가 유출됐다라고 했을 때 유출 규모가 일단 너무 크고 너무 장기간이고, 보통 이게 개인이 악성 코드를 심어서 협박을 해서 뭔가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 거면 몇 년에 걸쳐서 할 이유가 없거든요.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뭐 고객 정보 한 10만 건, 20만 건을 몰래 빼돌린 다음에 그것을 회사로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고 하는 게 일반적인 해커들의 범행 수법인데, 이거는 소리 소문 없이 3년간 장기간에 걸쳐서 뭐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스스로 적발될 때까지 계속해서 정보만 수집해 왔던 것이죠. 이게 이제 국가 차원의 정보기관이나 굉장히 다른 목적에, 그러니까 안보 목적이나 이런 것들의 이유로 정보를 수집했을 개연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이 해커들이 그냥 범죄로서 돈을 뜯어내기 위한 게 아닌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미 연방수사국에서도 굉장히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적발을 해나가고 있어요. 근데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중국의 정보 수집하고 보안 작업을 하는 인원이 최대 60만 명이고 또 해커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배후에 중국이 있다는 설에 무게가 실렸던 이유이기도 한 것이죠. 저는 저번에 언론 기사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중국의 중앙군사위원회 산하에 있는 조직에서 우리나라 일반 국군 병사한테 접근해서 뭐 사드 배치라든지 한미연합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빼돌려서 그것이 적발된 사건이 얼마 전에 보도가 됐거든요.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왜냐하면 정보 수집의 상대방이 고급 장교가 아니라 일반 병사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정말 전방위적으로 정보 수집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더더군다나 중국 군사조직의 산하에서 체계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있구나라는 점이 좀 놀라웠고, 아무래도 일반 병사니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수준이 좀 낮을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도 한미연합훈련이라든지 사드 배치라든지 한미 군사동맹과 관련된, 한미동맹과 관련된 군사정보들을 집중적으로 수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대가가 놀라웠어요. 5천만 원을 줬다는 겁니다. 일반 병사에게 별것 아닌 정보를 5천만 원을 주고 수집을 할 정도면은, 그러면 이 간첩 활동을 본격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돈을 주고 얼마나 고급 정보를 빼돌리고 있을지 지금 가늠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더 제가 우려하고 있는 것은 이 조직이 수사를 해보니까 어쩌다가 한 명이 오버해서 정보를 수집한 게 아니에요. 정보를 수집하는 사람, 통역하는 사람, 직접 만나서 포섭할 사람, 심지어 정보를 보고 나서 이 정보 가치가 얼마쯤 되는지를 계산하는 사람까지 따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가져오면 그 정보의 가치를 보고 그것을 돈으로 환산해서 아, 이건 좋은 정보니까 이번에는 550만 원 줄게, 600만 원 줄게, 뭐 이런 식으로 흥정을 해서 정보를 빼돌린다는 것이거든요.
이 수법이 이 국내 기업 기술 탈취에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삼성 반도체 디램 기술 같은 거 중국에서 기술 탈취할 때도 거기 있는 임직원들을 받던 연봉의 뭐 30% 이런 게 아닙니다. 4배, 5배를 주고 중국으로 영입하면서 그 영입하는 과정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정보들을 빼돌려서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죠. 이게 국민 호주머니에서 완전히 돈을 빼돌리는 것과 같고, 우리 집 안방을, 우리 대한민국의 안방을 중국이나 북한이 훤히 내다보도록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재명 후보 어떻습니까? 요번에 토론회 보셨죠? 중국과 대만 해협 문제에 있어서 대만과 지금 중국에서 대놓고 무력 충돌을 유발할 정도로 지금 대만을 압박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명확한 입장이 없어요. 그때그때 하겠대요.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중국 눈치를 벌써부터 보는 겁니다. 대등한 중국 외교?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이재명 후보는 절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제가 법사위에서 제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요. 간첩법 개정하자라고 민주당 의원들이 다 좋다라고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다음날 약속이 난 듯이 간첩법을 개정하면은 뭐 악용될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 위에서 연락을 받은 거죠. 갑자기 생각이 사람이 바뀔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일극체제하에서 누가 오더를 내렸겠습니까? 간첩법 개정을 하게 되면은 뭔가 본인들이 지지하는 중점 세력이 친중 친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첩법 개정을 막는 거거든요. 간첩법이 우리 일반 국민들한테 무슨 손해가 있어요? 일반 국민들을 중국 간첩인 것처럼 몰아서 감옥 보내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 일이 있었나요? 없어요. 근데 중국인들은 굉장히 와가지고 별것 아닌 것처럼 항공모함도 사진 찍어 가고 군사기밀 걸리면은 기껏해야 추방되고 처벌 조금 받고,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돈을 주고 시키겠죠. 그러니까 돈을 받고 걸려봤자 별로 고생을 안 하기 때문에 자기가 간첩질을 할 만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반대로 중국 가서 중국 군사시설을 찍다가 걸렸다라고 해보십시오. 가정해 보십시오. 일반 국민들 그냥 그 대한민국으로 추방하고 말까요? 저는 당연히 장기간 억류하고 엄청나게 세게 할 거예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중국 눈치를 보면서 그렇게 안 하느냐 이겁니다. 끝끝내 이재명 후보는 TV 토론회에서 그 중국 대만 문제에 있어서 그냥 원론적인 얘기를 떠나가지고 뭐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해도 이제 발을 뒤로 빼면서 그때 가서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어떻게 할 것인지 어느 정도 밝히고 국민들이 그것을 알고 선택하게 해줘야 되는데, 아니 모르겠고 나 알아서 뽑아. 그럼 내가 그때 가서 알아서 할게 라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친중 친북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는 것이고요. 그래서 간첩법 개정을 조차도 못할 정도면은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기울어진 대중외교를 어떻게 정상화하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화영 부지사를 통해서 800만 불을 북한에 갖다 준 거는요. 이거 속된 말로 중국, 북한, 미국 이런 데다 다 호구 잡힌 거예요. 저는 그 이재명 후보가 만에 하나 대통령 되면 제대로 된 외교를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약점 때문에. 왜냐? 미국만 하더라도 북한에다가 돈을 갖다 퍼준 사람들은 미국에서 독자 제재를 하거든요. 유엔 제재도 해요. 그러니까 유엔 제재는 우리가 사실 요청하는 거죠. 북한에서 핵개발을 하거나 미사일을 쏘거나 도발 행위를 할 때 유엔이나 미국이랑 공조를 해서 이제 절대 일종의 경제 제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북한에다가 무슨 돈거래나 이런 특히 무상 원조 행위는 인도적 차원의 거래 아니면 절대 못해. 이렇게 제재를 다 걸어 놓은 건데 어떻게 한 겁니까? 본인이 방북하고 싶어서 김정은이랑 손잡고 사진 하나 찍고 싶어서 몰래 800만 불을 갖다 준 거잖아요. 그리고 경기도지사 시절에 버젓이 예산으로 북한 산에 묘목을 심을 것처럼 홍수 안 나게 우리 동포들, 북한 동포들 보호해야 됩니다. 이런 인도적 차원의 목적인 것처럼 가장한 다음에 실제 나무는 금송, 주목 같은 관상용 좋은 나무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김정은이나 북한 공산당 간부들이 그냥 뜰이나 정원에 심어놓을 나무를 굉장히 비싼 나무 몇 그루를 경기도 예산을 들여서 써서 보낸 겁니다. 이 또한 전부 다 유엔 대북 제재 위반이고요. 그 제재 수준을 떠나서 이제 우리나라가 어떻게 다른 나라들 우방국들한테 유엔 제재를 좀 지켜주세요. 북한을 압박하기 위해서 북한이 핵미사일 이런 것들 핵개발, 핵실험 못하도록 북한을 경제적으로 좀 제재에 동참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재명이 돌아다니면서 그런 얘기하면은 다 비웃죠. 다른 외국 정상들이. 너나 잘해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당연히 모든 외교 그 상대방에게 호구 잡히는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 800만 불 보낸 거는 본인의 형사 리스크를 넘어서 가지고 미국에도 무슨 방위비 분담 협상할 때 뻑하면 얘기할 거예요. 니네 800만 불 보낸 거 그거 우리 협상 제재 위반인데? 압박하는 거죠. 그러면 국내 정치에 미국 독자 제재를 하면 누구나 북한에게 무상으로 돈을 지원할 수 없는데 경기도에 있는 공무원들하고 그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 가지고 만약에 그 미국의 독자 제재 위반으로 미국과의 일체의 거래를 금지한다는 제재 조치를 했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경기도 공무원들은 이제 해외 출장 못 가는 거예요. 그 달러 기반한 거래를 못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체로 정치적인 타격을 입게 되기 때문에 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어쩔 수 없는 무기를 하나 더 미국한테 주고 미국과 협상해야 되는 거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뭐 대놓고 지금 친중을 해왔고 그 중추 세력들인 이재명 후보를 떠받들고 있는 정치 세력들이 친중 친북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와중에 중국과 어떻게 대등한 외교를 하며 중국의 기술 탈취에 대해서 어떻게 당당하게 제재하라고 우리 목소리, 우리 국민의 권익을 위해서 강하게 부딪힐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북한도 목줄을 쥐게 되는 거예요. 북한이 만약에 800만 불 우리 방북 대가로 받은 거 맞는데? 라고 북한 당국에서 발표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니까 국내 정치에 있어서 이재명 후보의 목줄을 다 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화영 부지사 이신까지 800만 불 그거 쌍방울 회장한테 대납하도록 해서 북한에 보낸 것까지는 사실관계 다 인정됐거든요. 수많은 사람이 증언했고 쌍방울에 있는 임직원들이 달러를 한꺼번에 못 바꾸잖아요. 수십 명이 동원돼가지고 달러를 조금 조금 바꿔가지고 800만 불을 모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북한에 갖다 줄 거 아니면 800만 불을 왜 모으겠어요? 그리고 왜 이화영 부지사가 김성태 회장이랑 중국까지 넘어가서 북한 사람들을 왜 만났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는 문제이고, 저는 이런 그 SKT 이 사태의 이 결과에 중국 해커 집단이라는 얘기를 듣고, 아, 이거는 지금 중미 패권 전쟁의 중간에 우리나라가 지금 끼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고한 안보관, 확고한 경제관, 그리고 또 우리나라 국력과 국격에 맞는 당당한 외교를 펼치지 않고서는 저는 이거 처신하기 어렵다라고 봅니다. 대만 해협 문제, 그 남의 문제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대만 해협에서 소요 사태가 나면 우리나라가 가장 큰 경제적인 타격을 입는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해요. 원유 수입량의 대부분이 대만 해협 통과하거든요. 당장 석유 어디로 수입할 겁니까? 그리고 우리가 수출하는 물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만 해협을 통과해야 되는 물량이 상당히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팔짱 끼고 구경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전체적인 국제 정세에 비추어 봐서 다른 우방국들과 외교 공조 체제를 공고히 하면서 그런 소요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까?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더 경제적으로 아쉬운 상황이에요. 대만 해협 문제는. 근데 양쪽에 다 쉐쉐하겠다? 저는 그런 외교관은 우리나라 국익을 절대 지킬 수 없고 오히려 국익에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SKT 해킹에서 보다시피 이런 지금 이 문제는 정말 정말 중요한 외교 현실이 됐거든요. 그래서 친중 친북 하자는 이재명 후보의 여러 가지 주장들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냉정하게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간첩법 개정조차 못하는데 뭘 하겠느냐 이런 것이죠. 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